초등학교 사 학년 사회교과서 이십일 쪽을 펴주세요. 지도에 있는 기호와 범례에 대하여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지도는 실제 모습을 그림으로 보여주는 지도입니다. 다음과 같은 그림 지도의 불편한 점은 무엇일까요? 건물이나 자연을 있는 그대로 그린 지도는 좁은 면에 빽빽히 그려져 있어 자세히 그리기 힘들고 알아보기도 어렵습니다. 그럼 다음과 같이 모든 정보를 글자로 나타낸 지도는 어떤 점이 불편할까요? 모든 정보를 글자로 나타낸 지도 안에는 글자가 너무 빼곡히 들어있어서 알아보기가 힘듭니다. 다음과 같이 약속된 기호를 지도에 사용하는 까닭은 무엇일지 생각해 볼까요? 그 이유는 약속된 기호를 지도에 나타내면 쉽고 간단하게 정보를 나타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도에서 병원과 백화점을 찾아보세요. 다음과 같이 병원 세 곳, 백화점 세 곳이 지도에 나타나 있습니다. 기호란 학교, 우체국, 병원, 경찰서 등을 지도에 간단히 나타내는 표시를 말합니다. 다음 기호는 순서대로 철도, 백화점, 병원, 학교, 우체국, 경찰서, 논, 산, 하천을 의미합니다. 범례란 지도 속에 쓰인 기호와 그 뜻을 의미합니다. 범례는 보통 지도의 모서리에 위치하고 있으며 범례를 활용해 지도를 보면 지도에서 나타내는 정보를 좀 더 쉽고 정확하게 알 수 있답니다. 지도에서 범례가 필요한 이유는 지도마다 쓰이는 기호가 다를 수 있고 모든 기호를 외울 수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범례에서 기호를 보고 지도를 해석할 수 있습니다. 다음 지도를 살펴보고 질문에 답해보세요. 이 지도에서 학교는 모두 몇 개 있나요? 총 다섯 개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지도에서 병원을 찾아 동그라미 해보세요. 병원은 총 두 군데가 있습니다. 동영상 지도에는 안 나왔지만 오른쪽 위에 병원이 한 군데 더 있어요. 지도에서 우체국을 찾아 세모표 해보세요. 우체국은 한 곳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지도에서 산을 찾아 별표해보세요. 산은 총 두 곳이 있습니다. 선생님이 나누어준 학습지 이십일 쪽부터 이십삼 쪽에 해당하는 쪽을 찾아 빈칸을 채워보세요.